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왜 그렇게 또 지금 일어나셨나요?
아니, 너무 아니요. 저 1시간 자고 PPT 만들었어요.
예? 1시간 잤다고요?
<laughs> 네.
오, 뭐야?
코디를 뒤집다!
<laughs> 아니 뭐야, 귀여운 앞머리로 코디를 뒤집다.
잠깐만요.
아니 뭐야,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요. 대본 어딨지?
뭐? 아니 뭐야, 아, 대본도 있었어요?
아, 저 진짜 개빡세게 준비했어요, 선생님.
아니 그렇게까지, 아니 그냥 와 이거.
교수님 메이플 주실 거죠?
아니 저 지금 잠깐만, 일단 요 오른쪽 있잖아, 이것도 되게 잘 다 이쁜데?
<laughs> 네.
그리고 뭔가 저 공주님 스타일의 저 두 번째 것도 괜찮은데?
아, 저거는 근데 지금 준비하신 거 1,000억이잖아요.
예.
그거 사면 끝이라서 저거는 조금 그래요.
어? 이게 1,000억이?
헤어 사면 끝임.
뭐 그렇게 비싸?
그래서 오늘 저는 따효니님 요청을 받아서 코디를 알려드리고 같이 구매까지 진행을 해볼 1일 코디쌤 메이플스토리 유튜버 뽀꿈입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야, 감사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제가 어떤 코디를 해왔는지 조금 궁금하시지 않을까 해서
상쾌한 빡성자 손.
네.
짧게 저의 시그니처 코디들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소개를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 모르시는 분들 없죠?
오, 시그니처. 오!
그래서
아, my for the high boy.
네, 거기에 하이프 보이 <laughs> 거기에 있는 이제 뉴진스 혜린양 코디인데
예. 어? 저 근데 뉴진스 혜린 저 옆에 있는 저것도 되게 이쁜데 저건 어떻게?
네네.
이 앞머리.
아, 그게 아까 1,000억 하는 머리. <laughs> 취향이 그냥 그거 하나 사고 끝낼까요?
아니!
그것도 제가 예쁘게 해드릴 수 있긴 한데.
어쨌든 네.
아, 근데 저는 제가 본캐 저 머리 제일 많이 하고 있고 좋아하는 헤어라서 근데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하긴 해요.
아, 진짜로? 어.
그리고 또 능력이 있으시니까 클래스가 네.
아이 또 무슨 또. 네.
무리가 아니잖아요? 그죠?
조금은 무리긴.
아, 잠깐만, 무리예요?
좀 요즘 좀 막.
그러면 다시 제거를.
네. 근데 무리가 아니었다?
아, 네. 그래서 다음 코디는 제가 좀 씹덕 코디 하는 것도 좋아해요.
응.
그래가지고 컨셉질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응. 와, 씨, 뭐야?
그래서 어릴 때 제가 헌터바이 헌터가 최애 소년 만화 중 하나거든요.
이런 게 있었어? 어. 아, 헌터엑스 헌터를 진짜 제일 좋아하세요? 만화 중에서?
소년 만화 중에서는 나루토랑 헌바헌 제일 좋아하고요.
어.
여자 거는 달빛 천사 좋아했어요. 네. 아, 제가 고전 애니 동아리여가지고 그런 거 다 봤답니다.
04년생인데 헌터엑스 헌터. <laughs> 아, 네. 아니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세대가 좀.
아닌데요?
예, 아니에요? 제 동생이 딱 좋아했어가지고.
아, 그리고 물어보신 질문 이거 이제 제가 BTS 콜라보 유입이라 약 시작한 지 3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오히려 비슷한 입장에서 코디를 맞춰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예.
경험을 바탕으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그 혹시 그러면 또 질문.
네.
메이플 하기 전엔 뭐 하셨어요?
메이플 하기 전에는 저 사실 인방을 살면서 잘 안 봤었거든요.
네. 아, 진짜요?
네. 그리고 그거 생각나서 말씀드린 게 제가 그래서 따효니님 공부를 하는데 법학과 나오셨더라고요.
예.
그죠?
예. 나온 건 아니고 제적이긴 한데.
막 <laughs> 코디를 뒤집다!
<laughs>
코디 초보를 위한 기초 수업 빠밤.
예. 예.
자, 제 개인적인 경험과 생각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생각이 같지 않은 유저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걸 왜 썼는지 알 것 같아. 코디 쪽은 진짜 이제 워낙 의견이 워낙 많고 그다음에 얘는 예쁘다 그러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안 예쁘다고 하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
왜요? 아, 의견이. 네, 네. 맞아요. 네, 그거는 이제 취향의 영역이 맞기 때문에 그냥 저의 의견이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드려야 그렇죠.
어. 어. 네. 그래서 그런 거구나.
그리고 이전에 이 코디 수업을 다른 심화반 과정으로 들으신 분이 있는데 그분께서 이제 따효니님과 한다고 하니 수강평을 남겨주셨거든요.
네. 네. 네.
이전 수강생 리뷰 빠밤.
뭐죠?
읽어드리자면 코디를 할 때 항상 톤 좀 맞춰주세요.
네.
그리고 컨셉을 통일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그게 뭔 소리지? 코디할 때 톤을 맞춰달라는 게 무슨 소리지?
그게 보면은
네. <laughs>
현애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나 지금 되게 민망해.
그래서
어떡하지? 나 미칠 것 같아, 이거 지금.
<laughs>
아, 수치스러워, 지금.
아니 이렇게 한번 발가벗겨져야 부끄러움을 알고 똑바로 코디하지 않겠습니까? 스파르타식 교육 들어가겠습니다. 기초반입니다. 기초반. 그래서 이게 제가 일부러 컬러 팔레트를 추출을 해왔는데 쓰인 색이 정말 거의 무지개에 수렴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알려드릴까 하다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채도를 낮추는 편이 유리합니다.
네. 약간 회색으로.
네, 그렇게 하면 저 핑크 코디를 했을 때도 그렇게 막 엄청 불안정해 보이진 않거든요.
오?
요렇게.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컨셉을 확실히 하는 편이 유리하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따효니님 코디랑 제가 이거를 가지고 코디했으면 어떻게 했을까를 보여드리려고 한 거거든요.
오! 네. 아, 이 못이었다면?
그러니까 저라면은 그리고 개인적으로 소신발언 하나 하자면 동그리 안경이 옛날에는 인기가 많았던 것 같긴 한데 저는 요즘에 진짜 룩덕이신 분들 중에 동그리 안경 끼는 걸 거의 못 봤거든요.
네. 아, 아니, 왜 적경이야? 저 어제 저번에 안경 꼈을 때도 사람들이 괜찮다 그랬는데?
<laughs>
요즘 킹경, 각경 아니에요, 요즘은?
이거 제 개인적인 그냥 취향을 하는 겁니다. 아연이님은 잘 어울리시네요. 지적이어 보이고. 캬. 그래서 그 다음 이제 요약하자면은 톤을 맞춰서 코디해라.
네.
그리고 컨셉을 정돈해서 뚜렷하게.
네.
그리고 모르면 차라리 세트부터. 네.
이거는 확실하게 이해했어.
그래서 두 번째 빠밤 앞머리.
캬!
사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 원래 막 잘 알지 못해서 죄송하게도 그래서 제가 진짜 이번에 공부 개열심히 했거든요.
<laughs> 예. 예. 네.
이거 다 빨간색 보이죠? 끝까지 다 본 거.
아, 굳이 또.
진짜 개열심히 공부했어요. 억지 말고 자연스러운 앞머리여야 되고 옆머리 있어야 됨. 그리고 너무 길어서 눈 찌르면 안 됨. 정확히는 눈썹과 눈 사이를 선호하시고 그다음에 5대5로 갈라진 앞머리 싫음.
<laughs>
그리고 귀 까지 마라.
예.
맞죠? 틀린 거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귀 까는 거 조금 아쉬워.
이게 시야등이더라고요, 그냥.
<laughs> 아예.
그래서 시야등 하셨구나. 저는 그렇게 이해했는데.
바나나 머리에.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다 준비했거든요. 어떤 게 가장 취향인지 좀 궁금해가지고 저도 흥미 돋아서 제가 한번 예상해볼까요?
우와! 예. 네네.
페어리나 하리와 포레누아 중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페어리랑 하리, 저 아직 거기까지 못 갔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잠깐만요. 저는 냉정하게 미스티로즈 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 왠지 싸 보인 느낌 딱 났어.
아니, 댓글에서 임나은님 아니냐고 하는데 나은님 자캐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아, 뭔 소리야, 진짜!
팬입니다.
임나은 씨 왜 자꾸 나와?
팬입니다. 팬입니다.
아, 나은 씨가 왜 나와, 여기서?
<laughs> 아, 근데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 아유.
아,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유, 예,
빠밤. 단발! 단발 중에서는 어떤 게 취향이실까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산뜻 단발 이쁘긴 한데 귀를 까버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없나?
예, 요즘 귀 깐 거 막 엄청 싫어하진 않아. 좀 생각 자는 거.
아, 그래요? 그러면 산뜻 단발 앞머리 좀 예쁘지 않나요?
아, 근데 느낌이 잘 모르겠어. 아, 나 지금 아직 그나마 에반.
아, 에반? 오, 에반 헤어 예쁘죠.
응. 그나마 에반이 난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묶은 머리 중에 한번 궁금하거든요.
어? 야, 별구름 괜찮은데? 별구름부터 괜찮은데 벌써?
아, 그래요?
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해야 되겠다.
어, 그래요?
나왔으면 좋겠어.
저 궁금한 게 그러면 뽀꿈님은 어떤 스타일이 제일 나왔어요? 그 1번, 2번, 3번 지금 다 보면서 하나씩. 응.
제가 앞에서부터 좋아하는 거는 저는 원래 메린이 때부터 하리와랑 그래서 블링 하리와 처음에 했고
1번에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제일 괜찮은지? 하리아도 괜찮네. 맞아. 나 이거 했었어.
요즘에 불신도 하고 싶긴 한데
네. 불신도 또 보니까 괜찮은데?
발랄 웨이브 그것도 그리고 저 이것도 좋아할 거라 생각해. 약간 그래서 발랄 웨이브.
불신은 이거 약간 그거 같아. 그 스르라미 울적에 닮아가지고 캐릭터 비슷하긴 해.
네?
그 스르라미 울적에라고 리카 닮아가지고.
금원십.
아, 나중에 한번 꼭 봐주세요.
<laughs> 네, 아, 네, 네.
그 스토리 좋아하시면은.
그리고 아까 마음에 드신다고 말씀하셨던 빠밤 앞머리 취향조사 마라벨 편. 여기서 이렇게 봐도 앨리스가 제일 마음에 가시나요?
그런데 앨리스 굉장히 이쁜데?
근데 말씀하시는 게 귀여운 것보다 그냥 분위기 있는 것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 분위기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귀여운 것도 괜찮은데 나 분위기 판가 봐.
아.
근데 저 옷 지금 입고 계신 이 옷도 비싼 옷이에요?
이거요? 한 2천억?
네. 예?
지금은 아마 검색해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아마 1,000억이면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얼마지? 이것도 1,000억이라고? 아니
키네시스 교복이요.
이거 뭐야, 키네시스면 거기 그거 아니야? 그 옛날에
네, 맞아요. 직업 이름 맞습니다.
그거 뭐 1055? <laughs> 아 이게 무슨 1000억이나 해! 앨리스라고 해야 되나요?
앨리스랑 벨라 쳐도 되고 마스터 라벨 4기, 5기 이렇게 쳐도 되는데 마스터 라벨로 한번 쳐보시면
네. 아 마스터라벨 4기 헤어 교환권
마스터 라벨 치면 쫙 나올 것 같아요.
900억. 아 너무 비싼데? 아니 진짜 미쳤나봐.
메이플이 저도 진짜 이거를 보고도 충격받은 게 비숍 닉이 2222만 메이플 포인트에 팔리지 않았습니까? <laughs> 대단한 게임인 것 같긴 합니다. 하고 있지만.
아니 근데 이게 너무 와 이걸 와 이거 진짜 그죠?
저 지금 이거 합방하느라 사실 뽀꿈 닉네임 포기하고 지금 여기 다 박았어요, 모든 거.
예. 예. 옥션. 예. 어? 얼마에?
4시 4분에.
뽀꿈 국수라도 사실래요? 제가 이거 네.
<laughs> 아니, 저 싫어하세요?
네.
혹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급하니까.
저 딛고 나가도 돼요?
아 왜요? 아 이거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안 좋아요 이게?
<laughs> 자, 그래서 이따가 구매 어떤 거 하실지 조금 생각해 주시고요.
네, 네.
다음 아잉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잉눈을 해야 하는 이유.
빠밤. 자, 일단 사건의 발단.
궁금하다 이거는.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 지금 오신 분들. 이게 제가 아잉파라서 코디 수업을 취소하려고 하셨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진짜 민심을.
아잉 눈의 아름다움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
아! <laughs> 아 뭐야 이거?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진짜 제가 저 장난 아니고 논리적으로 진짜 준비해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그러면 납득이 가면은
저도 진짜 설득시키고 싶어가지고 강요 아닙니다. 설득입니다.
네.
자, 보면은 빠밤. 메이플 스토리 다음.
어?
메이플 스토리 브랜드 아이덴티티 자체가 아잉눈을 포함한 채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할 말이 없는데 잠깐만.
메이플에서 굿즈로 가장 밀고 있는 캐릭터들 보면 슬라임, 핑크빈, 주황버섯, 아잉이죠.
예. <laughs> 아니 뭐야 가운데 뭐가 이상하게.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가운데 갑자기 아니.
그리고 역대 매년 진행한 성형 어워즈, 뷰티 어워즈에서 한 몇십 개의 성형 중 이렇게 높은 순위를 가지고 있는 아잉눈입니다.
근데 이걸로 전 또 느낀 게 있어요. 2021년도에 코디는 죽었었구나. 그러니까 시위하는 거지. 여기 사람들 그렇게 그러던데?
<laughs> 어허! 그 말을 계속할 수 있습니까?
왜요?
겜주님까지도 아잉의 컬러 렌즈를 끼며 금상첨화라고 그 눈을 하고 코믹하게 꾸미고 계신다고 하십니다.
아 이분이 겜주예요? 그 메이플?
블랙핑크 지수님 모르세요?
블랙핑크는 아는데
블랙핑크 지수님 모르세요?
멤버는 솔직히 아직까지
잠깐만요. 예상하지 못했어요, 진짜. 그리고 심지어 뽀꿈도 아잉을 좋아한다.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코디를 뒤집다! 빠밤!
네.
귀여움!
뭐가? 아잉눈이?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귀여움 주제.
이제 귀여움을 찾자고? 아, 다행이다.
네, 이제 귀여움, 귀여움. 그 메이플 코디에는 그 귀여운 게 저한테 사실 취향이시라고 했는데 사실 하다 보니까 뭔가 분위기 있고 청순한 걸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어? 그런 것 같아요. 저 좀 약간 청순파였나봐요.
네.
아.
조금 당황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준비해온 거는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게 메이플 코디에는 제철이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에피타이저로 제철 귀여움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laughs> 아, 그죠.
그래서 시기가 중요한데 네.
요즘 또 음식도 제철 음식이 또 좋은 것처럼. 저 궁금한 게 엘비스 프리코트 저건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다음에 나올 건데 이게 제가 원래 사전 인터뷰했을 때 한 코디보다는 여러 가지가 있으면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직업 신궁을 고르실 때 막 그런 영상들을 보고 고르시는 장면을 봐서 되게 그 컷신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뭔가 일러 코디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일러 코디를 준비했거든요.
맞아요. 네. 오! 일러처럼! 이야, 뭐야? 이렇게 돼?
저희가 사야 되는 게 이 엘븐 스피릿 코트거든요.
네.
경매장에 엘븐 스피릿 코트 검색해 주실래요?
오케이. 엘븐 스피릿 코트.
네. 얼마 전에 재탕해가지고 여자 아!
남자밖에 없는데? 남자, 여자밖에 없는데?
왜 없지? <gasps>
오우, 쉣!
팔아주실 분.
아니, 근데 9월 3일이네. 아, 최근에 있었는데? 1억이야, 1억.
아니 오늘 방송 보고 싹 다 산 거 아니야? 아, 따효니님의 영향력.
에이,
아, 미치겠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는 그러면 저 컨셉 느낌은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은
네네. 그러면 확실히 청순한 느낌으로 가고 싶으세요?
네. 맞아요. 오히려 청순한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일단 약간 옷을 고를 수 있는 방법.
킹 받는데? 네.
그 캐시 샵에 들어가서 메인에 들어갑니다.
네.
네, 메인에 들어가서 그 프리미엄 마스터피스를 누르면 지금 피스로 나오는 목록이 쫙 나오거든요.
네.
그거를 이제 다 미리 입어볼 수 있어요. 쭉 내리면은 지난 스라벨들 1년치가 쫙 보이거든요.
네.
이 중에서 이제 먼저 이게 1년간의 스페셜 라벨이었으니까 이제 네, 저는 코디할 때 한벌옷 위주로 좀 하는 편이라 한벌옷 위주로 먼저 예쁜 거 한번 이렇게 구경해보면 좋거든요.
아, 이런 게 또 다 볼 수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천공의 영주 이것도 귀여운데?
네네, 그것도 귀여워요.
그러니까 천공의 영주 이거 되게 괜찮지 않아요? 어?
천공의 영주도 괜찮으면
고상한 명작 이것도 좀 괜찮은데? 아니 왜 다 이쁘냐? 흥분하지 마.
지금 제 화면 한번 보시면은 고상한 명작 앨리스 하면 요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네. 어? 좋은데?
이런 느낌? 그리고 아니면은 이거는 근데 이벤트템이어서 못 구하긴 하는데 이런 느낌?
이쁘다. 똑같은데요?
똑같다고요?
어? 얼굴색이 좀 바뀌었나?
모자가 머리가 바뀌었다.
머리핀. 네네네.
머리가.
<laughs>
괜찮은데 이것도? 아니 옷 보고 있어.
그죠?
몸매 보고 있었어요. 몸매.
아, 몸매. <laughs> 반응해주세요.
그게 뭔 노래예요? BTSD 노래야 이거? 어디 노래야?
<laughs> 아니 근데
뉴진스야 뭐야? 어디 노래야? 미안해, 제발 알려줘.
아니 근데 BTSD는 뭐예요?
BTSD. 왜?
아니 왜 그래요?
어?
저 방탄소년단 좋아한다고요.
내 제 방탄소년단 얘기한 거잖아. 그래서
아니 BTSD라고요.
BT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코디를 뒤집다. 예를 들면은 이런 뭐 빨간 모자랑 해도 예쁘고.
앵두 좀 커요 근데?
네.
빛나서 좀 괜찮은데?
이거도 나름 120억?
네? 앵두가요?
네. 체리인데요, 체리.
아, 체리.
체리 방울.
우와! 아, 이거 체리 세트 괜찮다 또.
<laughs> 그죠? 이것도 이뻐요.
이 옷은 어디서 난 거예요?
이거 옷 164억 정도에 샀던 것 같은데요.
예? 뭐라고 검색해야 될까요?
체리 방울 검색하면 됩니다. 체리 방울.
체리 방울. 95억! 그래도 싸졌어 많이.
네. 혹시 뭐 라벨은 어차피 스라벨밖에 없네요. 네네.
이거 뭐 다른 거는 더 좋은 거예요? 뭐가 뭔 차이죠?
아니요. 그냥 저는 스라벨 위주로 사는 게 자연산이어 가지고 그 차이가 아, 마음에 드세요?
사 그냥. 예.
<laughs>
아, 저 예뻐서 좋아서 아까 그 보고서 딱 그냥 그대로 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아. 지금 디자인 그 아까 마네킹 그대로 주세요.
아유 시원시원하시네. 아니.
오케이.
네.
싸다 싸.
요거.
4억이면 싸다. 오케이. 바로 사야 돼. 내 스타일이야.
오, 이쁘다.
이불송이 100딜이에 100개 가자.
이거 엘클리어 저
그냥 개고인물인데요?
진짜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 전후 그 안경 그 촉경 천에 이거 그 짜라 씌워서.
지금 제가 크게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금 부족해서 못 사는 거니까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어떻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그럴까요? 네. 아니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진짜. 근데 다음에 그러면 좀 제가 또 여쭤보러 놀러 가겠습니다.
네네. 말씀 먼저 걸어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
아예 아닙니다. 또 이런 것도 너무 지금 제가 한번 이제 뭐지 매자타임 올 뻔한 거 지금 이 코디로, 매자타임은 코디로 뒤집어야 돼 내가 봤을 땐.
<laughs>
네, 나중에 그 볶음국수 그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사드릴 수 있어요. 진짜 1,000만 원.
아 진짜 저 싫어하세요? <laughs>
아니 싫으세요?
네.
왜요?
무조건 국수라뇨. 아니 두 글자 자꾸 사람들이 국수라고 불러요.
아니 꼭 두 글자여야 돼요?
네.
볶음국수 시원하게 말아드릴까 꿈이야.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국수 한번 맛보면
감사합니다.
다음 스케줄이 있으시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실 듯 키키윽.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